윤유비님이 저도 콘솔 사고 싶은데 집에서 반대를 해서라고. 일단 지르세요. PSP밖에 없으시다고. PSP도 되게 명작이 많으니까. 근데 Wii는 괜찮은 것 같은데. Wii는 그 운동한다고 해가지고 핑계대고 살 수도 있잖아요. Wii는. 저도 그래서 사실 산 건데. 새 게임 파일로 시작해봅시다. 돌아가서 이걸로 만들고, 자, 뒤로 이거 삭제하고, 이거 삭제, 삭제. 뉴뉴비님이 사일런트 힐 오리진하고 메탈 슬러그만 하고 있으시다고. 아, 약간 공포게임 같은 거 좋아하시는구나. 재밌죠, 사일런트 힐 오리진도. 메탈 슬러그도 재밌고요. 그의 버섯 왕궁에는 하늘이 안 보일 정도로 커다란 별똥별이 떨어졌습니다. 뉴뉴비님이 아직 기존 안 깨셨다고 하시지 않았나요 했는데, 그렇죠. 원래는 바람의 크로노아를 그거를 클리어를 다 하고 나서 근데 마리오를 들어가려고 그랬는데, 그래도 뭐 원하시면 방송을 해야죠, 당연히. BJ가 그러라고 있는 사람인데. 그리고 제가 뭐 그냥 고집을 세운다고 해서 좋을 것도 없고요. 일단은 오늘은 어차피 하고 싶었던 게임이기도 하고 하니까 슈퍼 마리오 Wii 갤럭시 어드벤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아요. 어차피 내일 중으로 아마 엔딩 볼 것 같아요. 일단 봅시다. 그의 버섯 왕궁에는 하늘이 안 보일 정도로 커다란 별똥별이 떨어졌습니다. 100년에 한 번 온다는 그 별똥별에서 많은 별들이 땅으로 떨어졌습니다. 키노피오 친구들이 별을 성으로 가져왔고 별은 커다란 파워스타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그날은 버섯 왕국 사람들에게 행복한 추억이 될 수도 있었습니다. 될 수도 있었습니다라는 건 100년에 한 번 하늘이 주는 선물에 감사하는 별축제의 밤. 100년에 한 번이야? 기억하는 사람이 누가 했어? 일단 계속 해보죠. 아, 나 방제 안 바꿨다. 잠시만요.
I've been waiting for you at the castle when we met at the Star Distillery.
방제를 바꿔야죠.
There's something I want to
슈퍼 마리오 마리오 갤럭시 어드벤처. 방제 좀 바꿀게요. 갤럭시 어드벤처. 됐고, 좋아. 마리오에게 별축제의 날 밤에 성에서 기다리고 있을게요. 드릴 선물이 있거든요. 피치 드림. 진행합시다. 카, 마리오다. 이렇게 커서를 움직이면은 먹을 수가 있죠. 스타들을. 일단 말을 걸어봅시다. 이상 없습니다. 마리오님이 마지막 손님이에요. 축제 손님 이런 개념인가 본데. 이거 시점 어떻게 바꾸지? 아, 이렇게 바꾸는 건가? 마리오님 안녕하세요. 그래. 별축제가 시작됐어요. 말하기. 어서 마리오님도 함께 스타 구슬을 모아요. 기다리고 있었다는데. 일단 가봅시다. 스타 구슬은 캐릭터에 닿기만 해도 모을 수 있어요. 이렇게 닿기만 해도 모을 수가 있죠. 스타 구슬을 많이 모으셨나요? 일단 지나가 봅시다. 모으면서. 아, 진짜 디자인 잘했다 근데. 자, 시리즈 전통적으로 쿠파가 나타나겠죠? 이번에는 하늘에서 나타났는데. 아무튼 피치공주는 뭐하는 사람인지 맨날 잡혀가. 진짜.
피치공주, 내가 만드는 새로운 은하의 탄생을 너도 함께 봐줘야겠다. 별을 내려주는 하늘의 은총에 감사하는데. 가봅시다. 여기는 뭐 없나? 뭐 없고. UFO 같은 게 나타났는데. 이제 성채로 뜯어가는구나, 이제. 아, 진짜. 연출 보소. 위 리모컨이 진짜 엄청나게 진동하고 있어요, 지금. 자, 이렇게 이제 이야기가 시작되겠죠. 이게 뭐지? 너는 그곳에서 실컷 괴로워해라. 오, 엄청 조그만 행성인데. 정신이 들어? 그럼 우리 놀자. 뭘 놀아? 여기야, 여기 A를 눌러 점프, A를 눌러서 점프를 하고 숨바꼭질을 하자는데 모두 잡으면 여기 어딘지 알려준다고. 일단 잡읍시다, 애들. 소리가 들리는 쪽으로 가야 되나? 여기 뭐지? 스타 먹어주고요. 먹어주고 동전 챙기고. 어딨지 근데 애들? 와, 근데 진짜 닌텐도는 퍼스트 파티인데 무슨 수를 썼는지 몰라도 진짜 이거는 마리오는 그래픽이 정말 부드럽네요. 야, 좀 잡혀라. 아, 저 싸가지 진짜 더럽게 안 잡혀. 어떡하지? 됐다. 좋아. 일단 한 마리 잡았고요. 토간에 숨을 걸 어쩌고 하는 거 보니까 토간? 토간에 누가 있나? 여기 있구나. 아, 소리가 토간에서 들리는 거였어. 좀 서라, 좀.
야, 좀. 야. 됐다. 자, 두 마리째. 무성한 풀 속에 숨을걸? 무성한 풀이 어딨지? 무성한 풀이 아까 어디 있었는데? 여기 어디 있었던 것 같은데. 여긴가 보다. 여기다. 잡았다. 자, 세 마리 다 잡았죠? 스카이씨님 어서오세요. 대단해, 모두 잡았구나. 당신이라면 엄마의 힘이 될 수 있을 거야. 엄마? 엄마라. 갑자기 데려와서 죄송해요. 이곳은 대지와 우주를 잇는 별. 우리는 하늘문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하늘문이라고? 너도 말해봐라. 위에 우리 엄마가 있어요. 엄마의 부탁을 들어주세요. 올라갑시다. 좋아. 아, 이분이 그 유명한 이곳 하늘문에서 계속 당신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제 이름은 로젤리나, 별을 보는 자입니다. 로젤리나, 이거 제가 어떻게 하냐면 아미보라고 닌텐도에서 실물 DLC로 파는 게 있거든요. 근데 얘만 없어요. 얘만. 로젤리나만 진짜 품절이야. 버거팬츠님, 쉬러 가신다고. 네, 그럼 과제 마무리 잘 하시고 그러면 다음에 봬요. 자, 우리는 계속 진행해보죠. 소중한 사람을 되찾기 위해서는 별을 건너기 위한 힘이 필요합니다. 좋아. 당신에게 치코를 빌려드리죠. 스핀을 할 수 있게 되었다. 당신과 마찬가지로 우리도 재난을 당했습니다. 부디 치코와 함께 우리의 친구 그랜드스타를 구해주세요. 별의 은총이 함께하기를. 그랜드스타?
좋아. 이렇게 약해 보이는 물건 앞에서는 리모컨을 흔들어서 스핀하세요. 스핀해서 적과 부딪히면 기절시킬 수도 있어요. 스핀, 이렇게 하라고. 스핀을 하면 좋아. 그래서 이건 스타링이라고 하는데 별을 여행하도록 도와주는 발사대예요. 가까이 다가가서 리모컨을 흔들어 주세요. 당신을 별의 여행에 초대합니다. 자, 갤럭시의 세계에 어서 오세요. 당신의 행운을 빌어드릴게요. 좋아. 가까이 가서 흔들면, 오, 이렇게 가는구나. 좋아. 뭐지? 기다리고 있었다는데 스타링을 준비했다고. 하지만 운석에 부딪혀 산산조각이 났어요. 이대로는 별에서 나갈 수 없어요. 스타 조각은 어디 있을까요? 발밑을 잘 살피면서 찾아주세요. 일단, 저기 있네. 이게 뭐야? 자, 하나 먹었고, 두 개 모았고, 오, 라이프가 없어. 어떡하지? 오, 안 돼, 안 돼. 아, 진짜. 세 마리 남았고. 시작한 지 얼마 됐다고 지금 죽어, 지금. 말이 되냐고, 지금. 얘는 스피너 못하나? 됐다. 아, 코인이 목숨이구나. 자, 조심히 갑시다. 뛰어주고, 스타 조각 먹어주고, 여기는 기다렸다가 지나가주고, 점프, 스타 조각 3개째 먹어주고, 저기 안에 하나 갇혀있는 게 있는데 흔들어서 깨주고 먹어주고, 다음에 저쪽으로 가서 여기 아니, 여기 코인인데 어딨지? 조심하자. 저기 있다. 오, 안돼, 안돼, 안돼. 잘 먹었죠? 스타 조각이 완성돼서 스타링이 생겼고요. 여긴 어떻게 올라가지? 올라가고 싶은데 여기도 못 올라가는 것 같고, 자, 여기에서 스핀을 해주면 넘어가겠죠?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서 코인으로 목숨을 벌어주고요. 스핀에서 없애주고, 이게 뭐지? 뭔가 했는데 자, 스핀. 자, 먹어주고요. 자, 여기에서 꺼내달라고 하는데 적들 중 누군가가 열쇠를 갖고 있다고. 리모컨 핸들로 스핀을 해서 적이 기절하면 몸으로 치라고 하는데 그냥 없어지는데? 튀어 튀어! 색깔이 다른 걸로 봐서 얘겠죠? 좋아. 열쇠를 먹었고요. 좋아. 고마워요. 위쪽 묘소에 있는 친구도 구해주시겠어요? 스타링으로 변신할게요. 좋아. 귀엽네. 갑시다. 얘도 갇혀있네. 방해하는 녀석 앞에서는 스핀하세요. 기절시킨 다음 몸으로 치는 거. 아까랑 같은 요령이고요. 이거 뭔지 모르겠네. 자, 이렇게 해서 쳐주고. 이게 뭐야? 아, 이렇게 해서. 좋아. 그러면은 열쇠를 먹었죠? 열쇠를 먹었어. 여기 많다. 스타들이 많은데 먹어주고요. 그러면 돌아가서 어디였지? 아까 여기쯤이었는데 여기다. 아닌가? 서두르라고. 이 안에도 친구가 있다고. 갑시다. 자, 그럼 안으로 들어왔는데요. 기다리고 있었어요. 저건 그랜드스타, 우리들의 친구예요. 얘를 구하는 건가 보네요. 저 머신으로 그랜드스타의 힘을 빨아들여 무언가를 만들어내는 것 같아요. 이대로라면 그랜드스타가 죽어버려요. 제발 머신을 멈춰주세요. 갑시다. 해에 가서 이거 뭐지?
이렇게 밟는 건가? 좋아. 이걸 다 파란색으로 만드는 것 같은데. 바닥에 있는 패널 스위치를 꺼서 머신을 멈춰주세요. 이걸 다 꺼야 되나 보네요. 끕시다. 다 껐고, 여기 아까 옆에 몇 개가 있던데. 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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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안돼, 너 따위한테 죽을 수 없지. 일단 끄고, 점프해서, 점프. 라이프 하나 먹어주고요. 여기 돌면 하나 더 있을 것 같은데, 그지? 여기 꺼주고요. 여기 하나 더 있네. 꺼주고. 됐다. 좋아. 오호. Grand Star get. 이런 식으로 진행하는 거구나. 케타로님, 반갑습니다. 일단 첫 번째 그랜드 스타를 구했는데, 뭐지 저건? 헤븐스 도어 갤럭시 빼앗긴 그랜드 스타의 스타를 찾았다. 최고 기록? 별 의미는 없는 것 같고요. 새로운 갤럭시를 발견했습니다. 그래. 테라스라고 하는가 본데. 아, 천문대 토치가 다시 불타오르기 시작했어요. 아직은 6성급의 작은 빛이지만 덕분에 앞으로 치코는 두려움에 떨지 않을 거예요. 당신이 그랜드스타를 되찾아주신 덕분입니다. 별들은 저의 소중한 가족입니다.
별똥별 천문대에 어서오세요. 이곳은 저와 별들이 사는 집이에요. 그래? 우리들은 별의 배, 별똥별 천문대를 타고 별의 바다를 여행하고 있습니다. 여행 도중 이 별을 지나려고 할 때 매우 강한 알 수 없는 인력에 이끌려 별의 배의 힘이 별과 함께 떨어져 나갔습니다. 힘이 떨어져 나갔다. 힘, 그것이 바로 파워스타입니다. 아, 우리가 모으던 게 바로 그 힘이네요. 힘을 잃은 별의 배는 깊은 잠에 빠진 듯 멈추고 말았습니다. 당신의 소중한 사람을 데려간 자들은 떨어진 그 파워스타를 주어 우주를 건너는 힘을 손에 넣었습니다. 당신에게 부탁이 있습니다. 이 천문대에는 스타의 힘을 빌려 우주에 흩어진 갤럭시를 비춰줍니다. 지금까지 돌아온 스타의 힘은 미약하지만 가까운 갤럭시는 비출 수 있을 것입니다. 갤럭시를 관측하는 장소는 돔이라 불리는 둥근 방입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돌아온 스타의 힘으로 움직이는 곳은 별이 보이는 테라스 한 곳뿐. 우선 별이 보이는 테라스에 가서 그곳에서 보이는 갤럭시의 파워스타를 되찾아 주십시오. 그러면 이 별똥별의 천문대도 별의 배로서 기능을 회복하고 파워스타를 빼앗은 적을 쫓을 수 있을 거예요. 어느 정도 힘을 모으면 움직이기 시작하나 보네요. 일단 저장을 좀 하고. 그러면은 류뉴비님, 오늘은 제가 4시간 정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오늘은 여기까지 방송하고 내일 이어서 방송하도록 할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방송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보고 계신가요? 윤유빈. 내일 또 방송할게요. 오늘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될 수 있으면 내일 또 같이 하면 되죠 뭐. 감사해요. 오늘 영상은 다 제가 업로드 해두도록 할게요. 업로드하고 오늘 크로노아하고 동숲하고 지금 갤럭시 했는데 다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마치고 내일 뵙도록 할게요. 방송 종료하겠습니다. 네, 내일 봬요.